씨피에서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. 선두권 선수들을 제외하고는 중간이나 뭐 조금 뒤쪽에 계신 분들이 순위랑은 상관이 없다 보니까 장비를 가볍게 가져가고 장비 검사로 인한 페널티 그냥 받고 말지 뭐 이런 마인드로 필수 장비를 안 챙기고 오신 분들이 더러 있나 봐요. 근데 저는 당연히 지켜줘야 될 룰이라고 생각을 하고, trail runner, 트레일러닝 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멋진 사람이라는 인식이 생겼으면 좋겠거든요. 이것도 하나의 어떻게 보면 스포츠잖아요. 되게 정정당당하게 경쟁하고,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도 주최 측에서 요구하는 필수 장비는 정말 뭐 터무니없는 게 아니라면 잘 지키고 따르는 게 맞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인식이 더 좋아지면 트레일러닝 하고 싶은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대회도 더 좋은 대회들이 많아지지 않을까요? 필수 장비를 챙겨주세요. 그럼 저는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